장단을 맞추면 콩일 것 같고, 인디돈이랑 천 원의 가치조차도 어마어마한 수많은 삼 원들이 쌓여서 삼 원으로 오백만 원을 모은다고 생각해보세요.
네. 눈물 네. 네.
인디돈이란 그런 겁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laughs> 네. 어, 지금 저희가 논의 프로젝트 파일을 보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작업이 어디까지 된 거로 볼 수 있으면 될까요?
녹음의 한중간? 녹음 한참 하고 있는 중. 그러니까 기타 녹음이 끝났고 보컬 녹음을 한참 하고 있는 중이고 이제 끝낼까 말까 좀 더 부를까 말까 하고 있는 단계예요.
네. 어, 그러면 이제 그 레코딩에 대해서 뭔가 조금 확신이 생기시면 이제 그때 믹스 넘기시고.
네. 믹스 넘기려고 파일 정리도 아직 하지 않은 그런 아주 거친 상태의 파일입니다.
네. 음. 그렇군요. 지금 여기 딱 보니까 일단 사 번, 팔 번 트랙이 지금 여기 소리가 나가고 있고, 네.
네. 네, 딱 두 개뿐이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 수많은 트랙들이, 아, 거진 다 보컬 트랙인 거고, <laughs> 아닙니다.
보컬 트랙입니다. 네. 징그럽죠? 네.
사랑스러워요. 네.
아.
어, 많은 시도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 날짜도 다 아마 다를 거예요.
네.
사월 십오일 파일부터 있고요. 맨 밑에 보면 사월 십오일에 이제 노래 불렀던 것들, 예, 예, 아마 보컬 톤이 좀 많이 다를 텐데, 보컬 톤을 녹음하면서 좀 찾았어요.
네. 사월 십오일. 네, 네, 네. 네.
그게 참 웃긴 게, 그냥 부르는 거랑 마이크에 또 들어가는 거랑 또 달라서, 마이크 앞에 앉아보면 모를 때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녹음을 한 번 완곡을 한 번, 한 번씩 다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보면은 쭉쭉 아마 사월 십오일 때부터 이렇게 한 번 쭉 부른 이게 이제 일 절, 이 절, 삼 절인데, 이렇게 쭉 부른 것들이 이제 이거 사월 십육일에 한번 불렀고, 이십이일에 불렀고, 이십사일에 불렀고, 이십칠일에 <laughs> 불렀고, 이제 이십칠일, 이십팔일 파일까지 있는 거죠.
네. 음. 네. 어. 이거 한 백 번 부르셨겠는데요?
백 번 불렀겠지요. 왜냐면 녹음하고 바로 지운 파일들도 있어서, 예, 그래서 기타는 보면은 다섯 개밖에 없어요, 여기.
아. 네네.
네, 여기 보면은 기타 첫 번째 친 거랑 이거 보면 프리 템포로 녹음했거든요.
그쵸. 네, 그러니까 메트로놈이 없는.
둘이 메트로놈 없이 그냥 하나, 둘, 셋, 넷, 짱 이렇게 치는 걸로 녹음해서 보면은 제가 노래한 것도 앞에 하나, 둘, 셋, 넷이 있어요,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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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하나, 둘, 셋. 모든 것은 네. 지나가. 항상 이거를 들으면서 이, 이 하나, 둘, 셋, 넷을 딴 데서 따와서 이렇게 두고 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되게 참 무식한 파일인데 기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번째 홍갑이가 엄청 잘 쳤거든요.
아, 네.
홍갑아 다 쳤다, 훌륭하다 이러고 거기에다가 노래를 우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laughs> 부르는 것이고, 이거는 합주를 녹음했어요.
어. 아, 그러니까, 예. 합주요?
네, 여기서 녹음 환경이랑 똑같이 해가지고 합주를 했거든요.
어. 네네네.
합주를 그래서 기타랑 보컬이랑 기타랑 보컬이랑 이렇게 계속 합주를 녹음했던.
음.
네.
예.
그러니까 홍강님은 기타 치고 퇴근하셨고, 네.
퇴근했죠.
이제 거기다 지은님이랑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와다다다 이렇게 녹음을 하신, 네.
제가, 네. 네. 그래서 노래를 한 번씩 통으로 불러가지고 거기에서 좀 잘게 잘라서 잘한 부분들을 한번 붙여봤는데 그게 이제 흐름이 괜찮은지 아닌지 판단 중이죠.
네. 네네네. 네. 어, 그러면 지금 여기 이 프로젝트 파일만을 딱 보면요.
음. 네.
보컬에는 지금 요 체인에 지금 컴프 리버브 하나 걸려 있고요.
네.
지금 기타는 앰프에 마이킹 와서 녹음하신 거에다가 요게 네, 테이프 에코 하나 걸려 있고요.
이거, 에, 테이프 에코. 네, 네.
네. 그 완전 미니멀한 프로젝트네요.
그렇죠.
이렇게 보면.
날것입니다.
네.
회의 초장 정도?
네.
간장인가? 초장은 너무 센가? 간장 정도 친 컴프레서의 리버브
<laughs> 믹스 보낼 때는 이 컴프 리버브를 걸고 보내시나요?
빼고 보내겠습니다.
빼고 보내, 네.
근데 어떤 경우에는 지금 경우에도 아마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저희가 듣고 있는 상태의 엠피쓰리를 떠서 그거를 주면서 이런 상태로 모니터하면서 했습니다.
네.
참고하, 참고가 될까요?
음.
정도로 엔지니어한테 아마 보내긴 할 것 같아요. 웨이브 세 개를 보내게 되겠죠? 보컬 트랙 하나에 기타 트랙 두 개.
아, 네네네. 네네네.
기타 마이크 두 개 썼으니까. 그래서 마이크 세 개의 결과물을 그냥 세 개의 웨이브로 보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네. 음. 네.
앞에 맞춰서.
네, 앞에 맞춰서 중요하죠.
<laughs> 앞에 맞춰서. 앞에 맞추는 거 중요하죠. <laughs> 아니, 왜냐면은 메트로놈이 안 맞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앞에를 안 맞추면 큰일 나거든요.
<laughs> 아, 큰일 나겠죠.
예, 큰일 납니다.
진짜. 그 모르고 작업할 수도 있죠.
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망한 걸 들어볼까요? 노래 보컬? 보컬 망한 거?
<laughs>
보컬 망한 거랑 잘한 거랑 차이가 있으면 재밌지 않을까요?
궁금하긴 해요.
네, 그러면은 너를 뮤트하고 색깔이 안 좋은 거. 얘는, 예, 회색, 회색인 거, 회색인 거.
색깔이 안 좋은 색깔이, 네. 회색, 회색, 네.
회색의 첫 시도 같은 걸 한번 들어볼까요? 사, 사월 이십사일에 어디 어떻게 했을까?
네.
모든 것은 지나가. 목소리가 좀 닫혀있네요. 갖고 있고 싶은 것들 좀 필요한 나를 남겨두고 모두 지나가네.
어,
약간 하는 느낌이 있네요. 가끔 세상에 아직, 아직 닫혀있는 목소리고.
네. 어, 이제 이것이 목소리가 열리면, 어.
이십오 번째 시도에 테이크 이십오? 이십오?
네네네. <laughs> 이십오, 네.
<laughs> 테이크 스물다섯 번째 목소리가 열렸네요, 제가. 하나, 둘, 셋. 모든 것은 지나가.
그러네요.
네, 열렸죠.
네.
갖고 있고 싶은 것들 필요한 나를 남겨두고 네. 모두 지나가네. 그랬습니다.
네, 그렇군요.
실패담 이런 걸 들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어떻게 있을까?
저는 그냥 이런 게 보이긴 하는데요.
네.
이 프로젝트에 딱 보컬 이 파동을 봤을 때 여기가 가장 큰 부분일 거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가 제일 많네요.
네.
아! 네, 여기 이 절을 진짜 많이 시도했어요. 이 절이 일 절 부분 앞에는 집중이 됐다가 중간에 자꾸 집중이 풀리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 절을 그냥 제가 밍숭맹숭하게 자꾸 부르더라고요.
아.
근데 보컬들은 속일 수가 있어요.
네.
괜히 세게 부르고 막 목소리를 좀 떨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게 속여지거든요, 사람을.
어.
마치 감정적인 것처럼.
네.
근데 그게 듣는 사람한테 다 티가 나요.
네.
그래가지고 진짜 감정, 예, 또 진정성 중이네. <laughs> 진짜, 진짜 감정이 나오지를 않아서 이걸 보면 이십팔 일에 이 절을 굉장히 많이 시도했었는데 이것도 못한 거 하나 들어볼까요?
네. 네.
왠지, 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들려주셔가지고.
왠지 이런 거 못했을 것 같아요.
눈을 뜨고 오늘 하루도 무사했어. 살아있는 건 무엇일까? 나는 이제 할 말이 없어. 아름다움
네, 힘이 안 나왔네요, 얘는.
네.
네, 오케이 트랙은
음.
뿐인 눈을 뜨고 오늘 하루도 무사했어.
네, 네.
살아있는 건 무엇일까? 나는 이제 할 말이 없어. 아름다움 속에서도
네, 좀 더 소리가, 아, 보컬만 들을 걸 그랬구나.
그러게요.
기타를 안 듣는 게 더 낫겠군요. 생보컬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생보컬.
네.
컴프레서도 빼고, 리버브도 빼고,
어우, 야. 어우, 야.
생보컬. 이거 저 다 벗은 거예요.
<laughs>
여러분 앞에서. 음악 인생에서 최초로.
네.
그, 튠도 안 됐어요. 튠도. 튠도 안 돼 있는.
아, 이거 튠 안 돼 있는 거예요?
네, 튠이 안 돼 있어요.
아, 그러네.
생보컬.
눈을 뜨고 오늘 하루도 무사했어. 살아있는 건 무엇일까? 나는 이제 할 말이 없어. 아름다움 속에서도
네.
네.
무정함 속에서도
민망하네요.
나는 이제
야, 이거 민망하네. 자, 걸고, 걸고 들으면, 컴프와 리버브를 걸고 들으면, 다 왜 거는지 이제 확 알게 되는 거죠.
네. 네, 컴프와 리버브를 걸고. 네. 그쵸.
눈을 뜨고 오늘 하루도 무사했어.
리버브는 소중해. 음.
살아있는 건 무엇일까? 나는 이제 할 말이 없어. 아름다움 속에서도
작은 부분도 크게 들리고, 네.
네.
무정함 속에서도
컴프가 걸리니까. 되게 기초 수업하는 기분이네요. 그죠?
네, 그러게요.
<laughs> 기초 중에 기초를.
그러면 이제 지금 기타가 없는 김에 아까 그 뭔가 망한 거라고 하셨던 것도 한번 이렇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야, 십이 번 왠지 되게 망해 보이네요. 십이 번 완전 망해 보인다. 어디 한번.
네.
완전 다 빼고요.
네.
와. 자, 십이 번.
눈을 뜨고 오늘 하루도 무사했어. 살아있는 것 무얼까? 나는 이제 할 말이 없어.
응.
아름다움 속에서도
보컬들 특유의 억지로 힘준.
네. 네.
무정함
아니야.
그러니까 진짜 한 끗
속에서도
네.
차이인데 알 것 같아요.
네.
그런 걸.
나는 이제
음.
이, 이거야. 왜 느낀 척하고 있잖아요. 나는 이제 막 이러면서.
<laughs>
아니야. 이거는 나의 진정성 레이더에 걸렸어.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네.
그렇군요. 이렇게 해서 약 백 회 이상의 녹음을 거쳐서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또 할지도 몰라요, 여러분 가고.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했다가 지금 괜찮았다 싶으면 색깔을 넣어줘 라고 제가 수석 엔지니어한테 얘기를 해요. 그럼 수석 엔지니어가 자기 취향에 맞게 이렇게 꽃분홍, 뭐 보라색, 노란색 뭐 이런 식으로 넣곤 합니다.
네네네. 네.
그래가지고 트랙을 하나, 색깔이 제일 많이 보이는 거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트랙 몇 개를 합친 건데 지금 이십오 번, 십팔 번, 이십칠 번 시도를 거의 합친 건데, 네, 거기에서 군데군데 조금만 갖고 오는 거예요.
네네네. 음. 네, 여러 개 섞여 있네요. 네.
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소리 조금, 아주 조금 갖고 왔는데요.
네.
여기 보면 조그만 거 있어요.
네, 저, 저 조그만 거.
네, 별거 아닌데 갈고 싶더라고요.
네네네네.
필요한 나의 눈에도.
아, 나, 네, 아.
나이에만 갈았어요. <laughs> 티 안 나죠?
<laughs> 저도 많이 했습니다.
네.
이런 거.
많이, 이거 사실 엄청 많이 해요, 사람들.
네. 이런 거 많이 해야죠.
예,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이렇게 덩치로 뜬 것도 있고, 여기 이렇게 남, 이렇게 나만 갖고 온 것도 있고.
네. 근데 지은님은 이제 그, 그런 조각조각을 되게 최소화한 느낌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네.
네.
사실은 저 치고는 되게 많이 조각을 낸 거예요, 이게. 예, 원래는 더 통으로 쓰는 게 많은데, 예, 희한하게 갈수록 어렵더라고요.
어, 네.
하면 할수록 저는 더 쉬워지고 더 결단력이 제가 많이 생길 줄 알았는데, 더 이것저것 모르겠고, 막 긴가민가하고, 그리고 하면 할수록 더 어려워지는, 어렵다는 걸 더 알게 돼서 더 어렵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번 보컬도 되게 많이 헤맸어요.
음, 음,
원래는 해피로봇 시절엔 막 녹음 세 번 해서 세 번째 트랙 쓰고, 그 세 번째 트랙에서 몇 개만 더 찍어서 붙이고 그냥 그런 식으로도 하고 그랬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이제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벌써 며칠이나 사월 십사일부터 지금 이 주간 계속 고생하고 있는 거니까, 음, 예전보다 더 확신이 없어진 느낌이에요.
음, 저도 비슷한 기분을 느껴본 적이 있고, 네.
네.
뭐 많은 다른 음악가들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본 것 같기도 하고, 뭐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되는 걸까요?
네, 네. 네, 시간이 지나면 아는 게 더 많아져서 아는 게 많아진 만큼 자신의 한심한 부분 같은 거를 더 들여다보게 되는 것 같은, 그렇게 해서 옛날에 더 모를 때 무대 보러 나갔었는데 이제는 아, 이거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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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이거 지금 약간 페이크 쓰는 건가?
진짜.
막 그런 식으로 스스로 검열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노래를 더 어렵게 느끼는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옛날에는 모르니까 해나갈 수 있는 에너지의 장점 같은 게, 예, 일, 이 집 같은 데 있었을 것이고.
네. 네. 맞아요. 저도 진짜, 네. 음, 저도 말도 안 되는 음악 진짜 많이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다가 왜 이렇게 지켜야 될 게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막 그러면서 막 다 안 되고 완, 완성 자체가 안 되어 버리고.
예, 그, 그 그래프 이- 있거든요. 그 점점 뭔가 알아갈 때 자신감과 지식에 대해서 점점 늘다가 한번 쭉 떨어지고 그때부터 이제 새로 지식을 쌓게 되는, 근데 그때부터 아는 게 진짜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아, 아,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저는 바닥을 찍고 조금 위에 올라온 상태인 거라서 이 노래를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좀 궁금하고, 지금 이제 노래가 릴리즈 된 상태일 텐데, 음,
네네. 네. 네네네. 심경이 복잡하시겠어요.
어, 그렇죠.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공포랑, 근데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이거다라는 확신, 작은 확신 같은 게 있어요.
네. 네. 어,
그래서 꼭 일렉 기타 한 대에 이렇게 노래를 하고 싶었던, 건반도 아닌, 어쿠스틱 기타도 아닌, 건반으로 하면 좀 너무 엄숙해질 것 같고, 어쿠스틱 기타로 하면은 약간 로맨틱 말, 멜랑콜리해질 것 같은?
네. 네네네.
그래서 일렉 기타에 약간 강단 있는 느낌, 그리고 약간의 개인 소리 같은 것도 필요하고 그래가지고 일렉 기타에 보컬 하나만 가기로 했는데, 그랬더니 보컬이 너무 어려워서 이렇게 많은 시도를 <laughs> 아, 징그러!
음, 네. 어, 네.
이렇게 하게 된 거죠.
네. 지은님의 소중한 프로젝트 이렇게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이게, 이게 처음인가요, 정말?
아닙니다. 처음이죠. 그리고 이제 없지 않을까요? 제가 또 프로젝트를 공개할 날이 올까요? 없지 싶습니다.
있으실 거예요.
아, 그럴까요?
네.
아, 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네, 지은님의 프로젝트 파일을 한번 보았습니다.
봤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바로 이 방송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자, 안녕하십니까, 키라라입니다. 지금 저희가 촬영을 다 하고요, 쭈꾸미집에 와가지고 쭈꾸미를 먹다가 저희가 엔딩을 찍어야 된다는 거를 뒤늦게 발견했습니다. 네, 어, 아차차.
아차차!
네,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아차차! 아, 저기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완성본이.
네.
완성본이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재밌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많은 음악 활동 들려주세요. 싱글도 많이 내주시고요.
그러겠습니다. 네.
공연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네, 우리 귀여운 어디 뭐 계획 있으세요?
공연을 많이 할 겁니다. 아, 오월 이십구일에 시립미술관에서 공짜 공연.
네. 시립미술관.
응.
네.
그리고 유월에 또 공연이 있습니다.
시립미술관에서 네. 네.
유월에도.
지은님의 트위터를 팔로우해주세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저희는 계속 다른 음악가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방송은 아니 어떻게 이렇게?